어, 역시 축구를 사랑하는 우리 국민들 아주 오랜 시간 관심을 가지고 애정을 보여준 우리 재범 씨를 비롯한 우리 팬들이 아닐까 싶습니다. 예. 저희 시는 실제로 초기에 세 가지 안 중에 인수가 가장 현실적이라고 하는 용역 결과가 나와서 이제 인수 검토를 시작을 했는데, 이제 지역 연고 구단에 대한 우리 시민들의 이해 또 국민 여러분의 이해가 좀 많이 개선됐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저희로서는 초기에 뭐 다른 지역에 가서 재창단해도 뭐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는데, 이게 지역 연고제라서 전통이 사라진다고 하는 그런 문제 제기들이 많이 됐고, 그 점에 대한 우리 시민들의 공감이 컸던 것 같습니다. 역사와 전통, 그 화려한 그 우승의 기록들을 역사 속에 묻어버릴 수는 없다는 그런 공감이 컸다는 생각이 듭니다.